안녕하십니까, 핑구야 날자입니다. 오늘은 삼성의 갤럭시 에스 나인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덱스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존은 stand-up 되어 있던 덱스 device가 그냥 누워서 있네요. 이렇게 누워 있고요. 이쪽에 connect에 바로 어, 보시면 이렇게 예, 볼까요? 자, 옆 사람의 도움을 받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connect를 이제 하게 되면
난 뭐가 달라졌는지 모르겠는데. 뒷판만 달라. 카메라 두 개 들어.
자, connect가 어렵게 됐습니다. 자, connect가 되면 삼성 갤럭시 에스 나인에 삼성 덱스라고 표시가 돼 있고, 모니터에도 삼성 덱스라고 표시가 되면서 connect가 되고, touch on, 예, 아무거나 터치 이렇게 하면 이제 되겠고요. 그 다음에 주로 이제 이게 서로 connect가 됐기 때문에 어, 스마트폰에 있는 다양한 기능들, 갤러리, 또 사진을 확대해서 볼 수 있, 사진을 이제 구동시켜서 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어, 노트북에 마우스 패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확대도 하고, 그 다음에 라이트룸, 씨씨, 또 사진도 보고, 그 다음에 예, 화면을 닫아보면 닫고, 자, 화면을 닫아보겠습니다. 또 엑셀을 한번 구동시켜 보겠습니다. 자, 엑셀을 구동해서 어, 화면에 여러 가지 엑셀 파일들이 보이는데 더블 클릭해서 엑셀에 있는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키보드로 어, 작동이 되는지, 자, 키보드로, 어, 자, 키보드로 문자를 쳐보니까 아, 역시 입력이 안 되는데 입력이 될 것 같은데 좀 이상하네요. 여기 connect가 조금 불안한 것 같은데 어쨌든 이쪽에 화상에 키보드가 있기는 한데 예, 연결이 되지 않겠어요? 그렇지 않고 뭐 터치해서 파일만 열어보고 어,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니면은 이제 여기 에, 터치패드로 해가지고 가상 키보드 아까 방금 보셨던 어, 그곳에 터, 클릭을 해서 어, 키보드로 입력하게 돼 있기도 합니다. 어, 실제 키보드가 아니고 어, 가상 키보드 어, 갤럭시 에스 나인의 화면을 터치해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삼성 덱스를 설명드렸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